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 528장 1절과 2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528장 1절과 2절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주 예수 앞에 오라.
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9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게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어제까지 예수님께서는 여섯 번째 화를 말씀하시고 이어 오늘 마지막 일곱 번째 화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여태껏 종교 지도자들과 계속되었던 논쟁이 오늘 본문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네, 어제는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회칠한 무덤이라 하시면서 그들의 겉과 속이 아주 다름을 책망하셨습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이들의 외식과 죄악이 무덤과 관련하여 더 깊이 드러나게 됩니다.
29절에서 30절을 보시면 이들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는 이런 행위들을 하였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신들은 과거의 조상들이 선지자들과 의인들을 핍박하고 죽였으나 우리는 조상들과 다르다. 조상들은 강팍하고 죄를 범하였으나 우리는 그런 조상들의 죄를 배척하고 스스로 의로운 자임을 드러내는 행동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조상들 때에 있었다면 결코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자신들은 참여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자신들의 의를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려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31절, 32절에 나타나듯이 이들의 생각과 정반대였습니다. 너희의 그런 행동은 너희가 선지자들과 의인들을 죽인 조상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너희도 조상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지하고 강팍하며 불신앙과 죄악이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의 행동이 바로 그것을 스스로 입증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러한 행동을 하는 너희는 스스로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 택함받은 자라고 자부하지만 실상 너희는 독사의 새끼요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없는 사탄과 함께 영원한 형벌을 받을 자임을 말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들에게 조상들의 분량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조상들의 죄를 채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억지로 죄를 지어라 하는 말이 아니고 더 이상 외식하지 말고 너희의 죄악의 더러운 그 민낯을 온전히 드러내라 라는 말씀이십니다. 34절에서는 이들이 어떻게 조상들의 분량을 채울 것인지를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낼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예수님이 보낸 자들을 채찍질하고 박해하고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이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을 시작으로 계속해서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 제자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의 역사 속에서 아주 잘 드러납니다. 이러한 악행을 이어가며 이들은 끝끝내 조상들의 분량을 채울 것입니다.
이제 35절에서 36절을 보시면 이런 악행의 결과에 뒤따르는 무서운 심판의 무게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들은 당대에 이들이 핍박하고 죽인 자들의 피뿐만이 아니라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모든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 흘린 첫 의인의 피인 아벨의 죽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가 누군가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나뉩니다. 이것은 역대하 24장에서 유다왕 요아스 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여호와를 버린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책망하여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임을 당한 스가랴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벨로부터 시작하여서 사가랴까지 모든 의인들의 무죄한 피에 대한 보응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뿐만이 아니라 이 세대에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에 임한다는 것은 이 무서운 심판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미칠 것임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대에게 임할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바로 이어서 37절부터 39절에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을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은 먼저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시면서 탄식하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에 사는 유대인들을 칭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탄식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강팍하고 죄악된 백성들이지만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자녀들을 모으려고 선지자들과 의인들을 보냈으나 그들을 거부하였기 때문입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 극치에 다다르셨고 아들이신 예수님까지 보내어서 다시 그들을 품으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끝끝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길 거부하였고 이것은 하나님의 한없는 아픔이 되었으며 그리스도의 탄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는 황폐한 폐허만이 기다릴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39절의 말씀은 멸망과 소망 두 가지의 면을 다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이제 성전을 떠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은 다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할 것임을 39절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성전을 떠나심은 곧 예루살렘의 황폐화와 멸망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다시 볼 때가 이르나니 그분의 재림하실 때 바로 찬송하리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할 자들이 또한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암탉이 새끼를 날개 아래 모으려는 일을 쉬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로 인해 주님의 사랑에 품에 안길 자들이 있을 것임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런 소망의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성전에서의 말씀을 마무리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화는 극에 달하여 무서운 심판을 선언하셨지만 그 안에는 그의 백성들을 향해 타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 오래 참음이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이 새벽에 하나님으로부터 나아갈 은혜를 얻었습니까? 구약시대부터 신약시대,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선지자들과 의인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쉬지 않고 보내셨습니다. 강팍하기 그지없던 우리나라에도 서양의 선교사들을 끊임없이 보내셨습니다. 그들이 젊은 나이에 박해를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을 알면서 보내셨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수천 년의 세월을 지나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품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 은혜로 힘을 얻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하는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또한 내 가족 중에, 내 이웃 중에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 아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영혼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으로 돌아와 주님 품에 안기게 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기도를 정리하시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이 말씀을 깨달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길 수 있는 은혜가 어떻게 주어졌는지, 또한 그 큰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끊임없이 변함없는 그 사랑, 죄악되고 강팍하고 하나님께서 오라는 주님의 음성을 거부하고 도리어 하나님 나라를 배척하던 자들인 저희들이 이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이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살아가면서 변함없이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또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힘을 얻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주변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를 보지 못하고 사단의 꾀임에 따라서 지옥의 문 앞에 서 있는 영혼들이 우리 눈에 보이게 하시고, 또한 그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우리 심령에 있게 하시며 그들에게 다가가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을, 담대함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그 강팍한 심령들이 들었을 때에 강팍한 심령이 녹아내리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며 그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한없는 하나님의 밀려오는 사랑들을 또한 그들이 깨닫고 그 사랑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내리고 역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